겨울왕국2. 이야기는 엘사와 안나의 과거로부터 시작됩니다. 키스한다고 세상을 구원할 수 없건만 키스하면 세상을 다 얻을 것만 같기는 하겠죠. 무엇을 하냐고 묻자 마법의 숲 놀이를 한다는데 그런 마법의 숲은 본 적이 없다고 하자 엘사는 그럼 진짜 마법의 숲을 보았냐고 묻습니다.
What are you playing? Enchanted forest I've ever seen. Well, it's time they
어른들의 이야기는 비밀이 많죠. 이야기를 해달라고 떠들기만 하고 암튼 이상하고 아름다운 먼 북쪽 나라의 이야기는 시작되는데 그곳은 도깨비나 요상한 마법의 이야기가 아니라 가장 강력한 정령들의 이야기입니다.
if they can settle. Stood a very old and very enchanted spells and lost fairies.
그건 공기와 불, 그리고 물과 땅.
There was air, fire.
그런데 그곳엔 신비로운 노들드라족이 살고 있었고 그들은 마법을 쓰는 것이 아니라 단지 숲의 선물을 이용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Not outside. Their ways were so different from ours.
그들의 생활 방식은 우리랑 너무 다른데 그들은 우리에게 우정을 약속했다고 합니다.
But still, your grandfather, King Runar, built them a mighty dam to strengthen.
그래서 그것을 기리기 위해서 할아버지 러너드 왕은 그들의 물을 보호할 수 있도록 거대한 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건 평화의 댐, 평화의 선물이었다고 합니다.
It was a gift of peace.
A gift of peace.
그리고 그날을 기리기 위해서 거기에 갔던 어느 날, 바로 그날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But I wasn't at all prepared for what the day would bring. We were charmed,
우리는 경계심을 풀었고 그곳을 만끽하고 있을 때 바로 그때 뭔가 신비한 마법 같은 것이 느껴졌습니다.
but something went wrong.
그러나 무언가 잘못되고 있었고 그들은 우리를 공격했습니다.
Was lost.
할아버지는 행방불명이 되었고 정령들은 화가 났으며 그들은 우리 모두에게 마법을 걸었습니다.
The fighting enraged the spirit against us all.
그리고 어떤 목소리가 들렸고 누군가가 구해주었다고 합니다.
And then vanished.
그 정령들이 사라지자 거대한 안개가 숲을 뒤덮어서 모든 것을 집어삼켰다고 하는데 원래 댐이 건설되면 안개가 생깁니다.
And a powerful mist covered the And that night, I came blocking everyone out.
아무튼 아빠는 무사했는데 그렇다면 아빠를 구한 사람은 도대체 누굴까요?
What happened to the spirit?
그런데 엘사는 아빠의 생사가 궁금한 게 아니라 정령들이 어떻게 되었냐고 묻습니다.
No one can get in, and no one has since come out.
그곳은 아무도 들어갈 수 없어서 모르겠다는 아빠.
We must be prepared for whatever day.
하지만 숲은 다시 깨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But I still have so many questions.
이야기를 더 듣고 싶다며 애교를 부리는 안나. 안나 너무 귀엽죠? 안나는 왜 선물을 준 사람을 공격했냐며 이야기를 재촉하는데 엄마는 알만한 사람이 알고, 아니 아토 할라만이 알고 있을 거라고 합니다.
Only Ahtohallan knows. When I was little, my mother would sing a song about a answers about the past.
엄마는 안나의 게임에 빠져 자신의 이야기를 이어가는데 엄마는 어렸을 때 과거를 기억하는 아토 할란이라는 강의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그러자 아이들은 이젠 노래를 불러달라고 하는데 아아아가 아니군요. 와, 노래 불러준다고 하더니 자장가를 불러주는 노련한 엄마. 오늘도 한 수 배우고 갑니다. 겨울왕국. 이곳에도 단풍은 날리고 엄마의 노래는 모든 걸 잃으면 모든 걸 찾을 수 있어 라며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Your Majesty, they're ready.
갑작스런 부름에 깜놀 엘사. 그때 진짜 부름이 들려오고 그런데 그 소리는 엘사에게만 들리나 봅니다.
오, 안나. 단풍도 잘 어울리는군요. 일광욕? 아니, 삼림욕을 즐기고 있는 올라프.
Enjoying.
올라프는 꿈을 꾸고 있다고 합니다.
Change
아름다움이 우리를 변화시킨다는데 성숙함이 시적으로 만드는 걸까요? 애가 이상해지는 걸까요?
What's that?
올라프는 이제 모든 걸 알 만큼 나이를 먹었다고 합니다. 헐, 영혼에 대해서 질문을 던진 올라프.
No.
사춘기가 가을에 왔나 봅니다.
I don't worry.
가을을 타는 올라프에게 안나는 난 네가 있으니까 좋다며 그냥 좋다는 말에 좋다는 올라프.
That's why I rely on certain and we're all getting older,
왠지 올라프 닮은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네요.
on yes,
이번에는 안나의 노래가 시작되고 어떤 것들은 절대 변하지 않고 언제나 그대로 있다고 합니다.
change
그리고 이 노래는 크리스토프와 듀엣입니다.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이 노래.
some things
왠지 사랑 노래 같은데 그것은 진실일까요? 희망일까요? 아, 엘사도 노래를 합니다. 카르페 디엠. 현재가 소중하다고 합니다.
call
사실은 그냥 아닥하고 놀자는 노래입니다.
can't let
미래를 알 수 없지만 시간은 빠르게 지나고 서로가 서로를 꼭 잡고 서로 붙잡고 있다며 노래를 하는데 그들은 몸개그를 하며 서로를 기쁘게 해줍니다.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한 마음을 가진 두 자매라고 안나는 신나게 말하는데 이 타임에 때마침 또 부름이 들리고 안나와 크리스토프만 남았는데 뭔가 수상한 크리스토프, 키스를 준비하나요?
I better go check on her.
뭔가 얼떨결에 키스를 하긴 합니다.
Love you.
뭔가 믿음이 지나쳐 의지 의욕이 넘치는 것만 같은 안나와 나한테 안나밖에 없어 라며 위로하는 엘사.
You're actually good at family games. That's just a fact. No, that's not.
그러나 그 속내는, 아니 제 말은 엘사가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여자의 속내는 참으로 복잡하죠.
I just don't want to mess but I do without you.
그렇게 그들은 침대에 누웠는데 이제는 시도 때도 없이 부름의 소리가 들리고 아예 본격적으로 노래가 시작됩니다. 자기 자신의 문제에 심각한 엘사. 이건 목소리가 아니라 환청이라며 아렌달, 바로 여기서 안주하고 싶고 이 편안함과 아늑함을 즐기고 누리고 싶은 엘사.
I can hear you.
그러나 거부하면 할수록 부름은 더욱 간절해지고 그 누가 알까, 노래를 통해 자신의 속내를 표현하고 있는 엘사.
I'm sorry, Secret Siren, but I'm blocking out your call.
보여주고 싶고 표현하고 싶고 주체할 수 없는 능력. 그러나 모든 것을 멈추게 만드는 그녀의 능력. 결국 4대 정령을 소환한 엘사. 그녀의 능력의 끝은 과연 어디일까요? 그녀의 폭주로 왕국의 모든 사람들이 긴급 대피하고 상황이 통제 불능일 때 결국 두 자매는 말다툼이 시작됩니다. 모든 것을 다 이야기해 줄 것을 믿은 안나와 걱정시키는 것이 싫었다며 조심스레 자신의 속사정을 살짝 보여준 엘사.
Tell me what's now.
중요한 순간에 메신저 역할을 하는 트롤. 트롤은 과거는 겉보기와 다르다며 진실은 반드시 밝혀야 한다고 합니다. 그것이 없이는 미래가 보이지 않다고 하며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 한 가지 옳은 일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다시 혼자서 떠나려고 하는 엘사.
Forest and find so I can borrow your wagon and stand
결국 일행은 모두 함께 떠나기로 하는데 엘사의 능력은 너무나 크고 위험해서 트롤은 은밀히 안나에게 그것을 제어하기를 종용합니다.
I won't let anything happen to her.
사실 끝없는 논쟁을 하고 있지만 그것은 사실이라며 어느 영화건 만화건 애니건 말 많은 캐릭은 항상 존재합니다. 슈렉의 당나귀 같은 올라프. 모두 잠든 후에 안나는 은큼하게 뭘 하고 싶냐고 묻습니다.
What do you want to do?
좀 안정적으로 가자며 말하는데 뭔가 천천히 즐기고 싶다는 크리스토프? 헐, 대놓고 안나. 안나 딱 내 스타일? 암튼 분위기 잡아보는 크리스토프.
Wait, what?
그래, 내가 널 응원한다. 그러나 이놈의 남자들은 말주변이 없어서 잡으려던 분위기가 안타깝게 콩가루가 될 판입니다.
Not crazy, clearly. New to love, like I was, and or crazy.
그만 멈추라는 엘사, 좋은 생각이라는 토프, 또 그놈의 환청이 들리기 시작하고 그들은 마침내 안개 장벽을 마주하게 됩니다.
Stop, stop, please. I hear it.
그러나 토프를 토스하는 안개, 보통 안개가 아니었군요. 올라프도 도전해보지만 가뿐하게 튕겨내는 안개. 그런데 역시나 도대체 엘사의 능력은 어디까지일까요? 스톤헨지나 블리자드사의 디아블로를 생각나게 하는 비석. 왠지 순서대로 돌들을 터치해야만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게임이 아니고 그냥 지나갑니다. 그리고 여기는 변화의 장소라는 올라프. 올라프는 마법의 숲에 대해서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들은 급하게 빨려 들어가고 끌려 들어가고 안개는 다시 단단한 벽이 됩니다. 이 상황에 아름답다는 엘사. 그녀의 정신세계도 상상 초월인데 아, 아름답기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움 사이로 강물을 가로막는 댐이 드러나고 저 댐이 무너지면 커다란 파도가 생겨서 이 피오르드의 모든 것이 쓸려갈 거라고 말하자 걱정하지 말라며 아렌델은 무사할 거라며 이 김에 한번 안아봅니다.
So big it would wash away everything on this field. And to Arendelle, it's gonna be fine.
내친 김에 다시 분위기 잡아보는 크리스토프.
No, under different circumstances, this would be a...
지금 상황 같지 않으면 로맨틱한 상황이라는 말에 그럼 지금은 낭만적이지
Different circumstances? You mean like with someone else?
No, no.
않냐며 다른 사람과 함께라면 로맨틱하냐며
Wait, what? You don't think we're gonna make it out of here?
No, no, I mean, no, we will make it out of here.
역시 이들에겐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를 권해야겠군요.
No, no, I mean, no, we will make it out of here. Well,
갈수록 답이 없는 남녀의 대화.
in case I
결국 멱살까지 잡히는
You think we're gonna die?
could...
안습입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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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ill die.
아우, 똥멍청이. 보는 제가 다 답답합니다.
Don't patronize me.
혼자 당당한 법사, 아니 엘사. 그리고 또 하나의 말썽꾸러기 올라프. 그는 결국 길을 잃고 정신도 잃고 상황은 점점 흥미로워지는데 설마 올라프가 겁을 내진 않겠죠? 이해할 수 없고 예측할 수 없고 감당할 수 없을 때 사람은 신을 찾거나 올라프처럼 노래를 하게 되는 것일까요? 성장은 적응하는 것이라며 지금 자신은 성숙해지고 있다는데 변화에는 언제나 놀람과 두려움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걱정하거나 긴장할 필요가 없다지만 그것이 나이가 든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죠. 변화의 소용돌이? 오즈의 마법사가 오버랩되고 그 와중에 뭔가 등장합니다. 토네이도 한가운데 환상체현. 그러나 역시 그녀의 능력은 휘몰아치는 바람도 제압하는데 이것들은 또 무엇일까요? 이상한 상황은 현재 진행형이고 정령들과 대화를 시도하는 엘사. 거기서 용감한 자매는 아빠를 발견합니다.
용사가 된 안나, 아나, 그들은 뭔가 두 무리에 끼고 역시나 엘사.
What do we do now?
여기서 아시다시피 올라프는 겨울왕국 줄거리 요약을 가뿐하게 해냅니다.
Clothes restricting.
암튼 여차저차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설명을 오지게 하는 올라프.
Bet you're wondering who we are and why we act like Any questions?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황당하다 못해 당황스러워합니다.
Really Queen of Arendelle?
한쪽은 아렌델 공주가 맞냐며 신분을 확인하고 한쪽은 어째 사제 인간이 자연의 선물을 사용하는지 의아해합니다.
To reward a person Arendelle are innocent.
Please.
암튼 누군가 여기로 엘사를 불렀는데 그를 찾을 수만 있다면 이 갈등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설득해봅니다.
Someone has called me. Trust me, I just want to help. The only.
그때 또다시 이상한 일이 시작되고 불의 정령, 얼음과 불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Come on, buddy. We can do this.
스벤은 동족을 구하기 위해 달리고 가까스로 구석으로 몰아낸 엘사. 헐, 구운 도마뱀? 불타는 도마뱀? 상황이 불리하니 귀여운 척 쩌는데 암튼 둘은 극적으로 화해하고, 오, 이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존재가 엘사뿐만이 아니었나 봅니다. 계속 북쪽으로 가봅시다. 조심하지 않는 언니가 걱정되는 안나. 스카프를 통해 엄마의 정체가 밝혀지고, 와, 아까 엄마 얼굴 몰라보더니 엄마를 알아보니 빛의 정령이 반응하고, 아, 빛의 정령은 없었나요? 그렇게 겨울왕국 1에서 불렸던 노래가 이어지고 우리는 태양의 자손이라고 합니다.
I promise I will free this forest.
자유를 찾아서.
Fresh into our future's so bright, man.
갑자기 스케일은 커지고 그 분위기 화기애애해집니다.
We're gonna free the forest.
크리스토프는 연애 상담, 안나는 추억 상담?
Hey, back. Halima's still over at Hudson Park?
암튼 준비하라고 합니다.
Man, built us a good life in Arendelle, but thought we'd never take it.
자신의 길을 찾았다고 생각할 때 인생은 다른 길로 인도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When it does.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Don't give up.
포기하지 마세요. 한 번에 한 걸음씩 가면 됩니다.
You know, air said to be the bridge between us and the magic.
엘사는 직업 상담, 능력 상담 중인데 설마 했는데 결국 등장하는 제5원소 아니고 다섯 번째 정령. 그 다섯 번째 정령은 우리와 하늘을 잇는 다리였습니다.
Do you think I know Holland knows.
그리고 소리가 들린다고 하는데 그 소리는 아빠도 들었던 것이었습니다.
Too far.
암튼 자장가에도 비밀은 있었고 자장가란 끔찍한 경고를 담은 무서운 노래라는 사실을 새삼 재발견합니다. 또 때마침 거인 정령이 등장하고 불의 정령은 올라프보다 더 겁이 없는 듯합니다. 암튼 그 어떤 불장난도 위험합니다. 또 그들을 떠나가려는 엘사, 엘사를 붙잡으려는 안나, 여하튼 모두를 위험에 빠뜨리고 싶지 않는 엘사, 결국 같이 가자는 엘사.
Oh, yeah.
그런데 남자들은 어디 갔을까요?
Took off with that rider guy.
사전 모의를 하고 치밀하고 은밀하게 정말 멋지고 훌륭한 프로포즈를 준비했습니다.
Love, love. Will you marry me?
그러나 타이밍이란 정말 알다가도 모를 존재입니다.
No.
그녀는 떠났고 그렇게 버림받았고 사랑은 참으로 어렵고 힘듭니다. 욕심을 내면 멀어지고 방심하면 사라지니. 아, 물론 이건 제 노래 원작 내용이 아닙니다. 사랑의 길을 잃은 불쌍한 우리 크리스토프. 추억은 더 슬프고 결국 분열 증상까지 겪는데, 오, 안나, 안 와.
한편 노래를 따라하며 노래를 따라가는데 올라프. 아우, 한 대 때려주고 싶네요. 마침내 남쪽에 침몰했다던 엄마 아빠가 탔던 배가 나타나고, 근데 여긴 북쪽인데 어두운 바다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아, 그러나 블랙박스가 있다는데, 그러니까 아렌델의 모든 배는 방수가 되는 어떤 방이 있다고 합니다. 결국 그들은 어떤 지도를 발견하게 되고 아토알란, 마법의 강을 찾습니다.
North
물은 모든 것을 기억하고 있다?
to cross the dark. I want to know what happened.
잊고 있던 기억을 꺼내는 일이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방어기제를 이겨내고 나아가야 하는 엘사. 엘사야말로 선물이며 진정한 능력. 그리고 다섯 번째 정령, 브릿지 엘사.
Deed was rewarded.
그런데 또다시 혼자 가려는 엘사.
You are a gift.
어쩌면 그것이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엘사는 능력이지만 안나는 능력이 없는, 그러나 안나가 믿음의 상징이라면?
You. I believe in you, Elsa.
믿음이 없이 능력이 무슨 일을 하게 될까요?
Everyone. I can't lose you either.
그러는 사이 버림받은 안나. 엘사는 안나를 보호하고 싶어서 그렇겠죠.
What are you doing?
어떤 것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그 이후로 모든 것이 변해서 그런 것이겠죠? 버림받은 안나와 올라프 서로서로 위로하며 다독거리려는데 강가에 코 자고 있는 코 큰 바위 정령, 코만 보이는 자이언츠. 왠지 갈수록 플스의 언차티드 게임을 하는 것만 같은데요. 어쨌건 얼음 조각배를 이리저리 몰며 상황을 모면하는 안나와 올라프. 고생 끝은 절벽이 있다? 구사일생. 빠져나갈 길이 없는 깊고 무섭고 어두운 구덩이 같은데 아무도 찾을 수 없어 영원히 갇히게 되어 굶주리게 될 거고 결국 포기하게 될 거라며 해맑게 말하는 올라프. 그러면서 엘사는 우리보다 더 잘해야 할 거라며 남을 걱정합니다. 엘사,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어두운 바다를 마주하고 달리고 달려서 도전에 도전을 멈추지 않습니다. 길이 없으면 길을 만들어가고, 파도가 치면 부수며 달리고, 물에 빠지면 숨쉬고 가고, 요괴가 덮치면 요괴에 끌려가다 끌고 가고 타고 가고 달려가는 엘사. 당신의 능력은 어디쯤에서 침몰해 있는 걸까요? 그렇게 엘사는 부름을 향해 전심전력 질주합니다. 이제야 노래할 여유를 찾은 엘사. 항상 알고 있었고 항상 들었고 항상 느끼고 있었던 내면의 비밀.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습니다. 보여주세요. 당신의 능력을. 나의 진정한 나다움, 자기다움, 자연스러움, 자유로움. 부름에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부름에 달려가고 부름에 응답하며 부름에 질문하고 부름에 노래하는 자신의 진정한 길을 찾아가는 엘사. 그녀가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그녀의 능력일까요? 우리들의 내면의 능력일까요? 어쩌면 우리의 능력은 얼어붙게 하는 능력이 아닌 얼음을 깨는 능력일지도 모릅니다. 막힌 길을 깨고 닫힌 담을 허무는 참된 능력. 과거로부터, 현재로부터, 관계로부터, 자신의 꿈으로부터 멀어지고 얼어붙어 멈추는 것이 아니라 다가가고 변화시키고 다리를 잇는 엘사. 그녀의 노래와 그녀의 춤이 또 다른 세계로 안내합니다.
그 세계를 통해 과거를 보고 진실을 보고 현실을 깨닫고 안나, 아니 믿음의 정적은 두려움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That is not what magic does.
평화의 댐은 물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숲을 해치고 있으며 그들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기억과 상처는 또다시 얼어붙게 하고 그것도 얼음공주를 얼어붙게 하는 참담한 능력, 그리고 지나치게 잔인할 정도로 차가운 현실을 그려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안나를 향한 엘사의 생명의 능력은 안나에게 진실을 전해주고 댐은 평화의 선물이 아니라 평화를 막는 담이었으며 속임수였습니다. 안나는 숲을 어떻게 해방시킬지 알게 되었고 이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We have to break the dam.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 결국 댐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From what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아렌델은 물에 잠기게 될 것인데 그래서 정령이 모두를 쫓아낸 것이라고 합니다.
There really is a bright side.
해야 할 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Count on you.
안나는 서둘러 엘사를 만나러 가려 하고, 그런데 무슨 일일까요? 올라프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저 멀리. 올라프는 힘없이 작별 인사를 합니다. 영원한 사랑, 따뜻한 포옹을 좋아하는 올라프. 이제 안나는 혼자 가야 합니다. 보라꽃 하얀 한 줌이 된 올라프. 아무도 없을 때 그 누구도 나를 인정하지 않고 몰라주고 세상의 외톨이, 중력의 무게가 느껴질 때 의지할 곳이 없고 기댈 사람 하나 없어 주저앉아 흐느낄 수밖에 없을 때 너무나 어둡고 외롭고 춥고 아무 생각도 없고 목적도 길도 잃은 것만 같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일단 이 밤을 견뎌내어 봅니다. 일단 주어진 길을 차근차근 한 걸음씩 걸어봅니다.
This next choice.
모든 것이 예전과 같진 않겠지만 선택해야 하고 결단해야 합니다. 잠자고 있던 거대한 바위 정령, 그들을 위험천만하게 부르고 깨우고 그들의 능력을 시험합니다. 때로는 무모한, 이번에야말로 타이밍 잡은 크리스토프. 언제나 길에는 적이 있고 방해가 있고 멈추려는 자들이 있습니다.
Lieutenant Matisse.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진실함으로 옳은 일을 헤쳐나가는 것. 때론 말도 안 되는 존재를 격분시키는데 무슨 일이든 목숨을 걸지 않으면 되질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무슨 일에 목숨을 걸고 계십니까? 오, 엘사가 녹고 강물은 몰아치고 아렌델은 어쩐데? 백마탄 왕자 아니고 빅마탄 공주의 빅뱅 신장? 우리의 간달프 엘사. 장벽을 만들고 우리의 눈앞을 가리고 하늘을 가리던 안개는 겨우 사라지고 말은 달리고 순록은 달리고 그러나 하염없는 왠지 모를 슬픔. 빅마탄 언니와 달려가는 안나. 믿음이 능력을 구하고 능력이 믿음을 회복합니다. 믿음의 안나가 아렌델을 다스리고 능력의 엘사가 아렌델을 지키기도 합니다.
You want to build a snowman?
그러나 그보다 눈사람 만들고 싶어? 안나?
올라프. 역시 시끄러워야 일상으로 돌아온 느낌이 확실히 납니다. 그리고 이제사 때를 맞춘 크리스토프. 아, 정말 타이밍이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겨울왕국2, 제가 때를 잘못 맞췄더라도 여러분에게는 적절한 타이밍에 본 영상을 보셔서 원작이 다시 보고 싶고 원작을 통해 자기 생각과 자기 느낌, 자기 해석, 여러분의 능력이 꿈틀거리는 마중물, 시발점이 되길 바라며 보다 좋은 영상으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기쁨과 위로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개굴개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개굴 개굴.